아무데나 싼데 고춧가루가 비싸다. 그죠? 이거 카드 꺼낸 거.
어서 오세요. 동태전 포장되나요?
근데 그 되는 시간에 오면 되지 왜 맨날. 그 사이에 자가 동태 구워요. 오징어? 오징어 하나밖에 안 올리는데 원래.
더 유명해갖고 촬영 나온 거야?
아, 유명하기는 뭐.
이제 유튜브에 나오겠네.
유튜브 나온 게 옛날 고리짝이 나왔어. 오늘 2,000원 선물이에요. 선물, 선물. 여기가 간장그릇이에요.
왜 사진을 찍나?
어서 오세요. 접시 있다고?
돈 냈어요?
네. 집에서도 다 이렇게 하지.
그래서 8번 출구가 맛있어. 무침 맛있다고? 아, 진짜로.
약간 개술로 제일 많이 나.
응?
2,000원.
너무 많이 밖에 없죠, 언니?
아줌마 손으로 먹으면 더 맛있어요.
그러면 안 돼요. 하나, 두 개, 두 개. 감자만 두 개 드려? 데워서 잘라요. 그냥 드려요. 아, 찌빵을 그 하얗게 구워 이게 째놓으니까 그 하얀 게 이쁘잖아. 그러면 아주.